아니, 그 정도는 아닌데 꼬아요. 남행자시구나. 그러니까 여행자가 솔직히 말하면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기본 캐릭인데 이렇게 이쁘게 나오면 반칙이죠. 그러니까 이게 금손님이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가 뭐 학생이에요? 고등학생 같은 반에 좀 잘생긴 남자애 있죠. 그 친구가 이렇게 입고 다니면 어떨 것 같아요? 맨날 배 까고 다녀. 어떨 것 같아요? 자기 좀 잘생겼다고. 와우! 이 엄청난 뉴비. 금손님은 지금 제가 볼 때 중요한 게 뭐냐면은 1번 원신을 먼저 즐겨야 돼요. 지금 보면 88학번인데 모험 레벨 34다? 게임 접었다가 다시 했다가 다시 접었다가 다시 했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직 게임에 정착이 안 돼 있어. 이렇게 게임에 정착이 안 돼 있으면은 제가 아무리 지금 실로닌을 뽑아라, 다음에 누굴 뽑아라, 다음에 누굴 뽑아라 그래도 다 못 뽑아요. 이번에 공허를 큰 맘 먹고 지르셨구나. 그죠? 한 달은 열심히 하겠다 그래도. <laughs> 그래요? 애정이 뭐예요 그러면? 스토리 어떤 스토리 보고 유입이 되셨지? 폰타인 본 거면은 비찬님의 그건가?
여기 있어.
저도 그 뭐지? 비찬님 폰타인 스토리 뭐 있는 거 보고 비찬이라고 하는 스트리머에 대해서 너무 사랑스러운 거야, 사람이. 깜짝 놀랐어요. 저는 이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세돌 뭐 이렇게 떴길래 그냥 뭐 광고 받았나? 그냥 그 생각으로 봤는데 막 자기가 미안하다고 내가 늦게 와서 미안해 하고 우는데 그냥 피찬이란 사람이 러블리에서 아 이래서 대기업이구나. 아니 근데 막 울잖아. 진짜 막 울면서 막 미안하다고 사과하는데 결혼하고 싶다? 이 생각을. 아 나도 울었어요. 저도 울었어요. 아 저도 울었다고. 나 방송 중이라서 그냥 막 억지로 안 울라고 막 슬픈 생각 안 하고 막 힘든 생각 존나 했는데 저 나이다 때 한 번 울고 푸리나 때 한 번 울었어요. 뭐 어쨌든
리니 오빠도 이상한 일을 한 모양이네.
푸리나가 애정이시구나 그러면.
안심할 수 없다니까.
<laughs> 아니에요. 우선은 금손님 네, 되게 잘하고 있어요. 우선은 우리 금손님께서 해야 될 거 지금 뉴비시잖아요. 그죠? 저는 훈타인 스토리 보고 유입돼서 느비예트 푸리나가 목표입니다. 이거죠. 자, 느비예트 푸리나는 실제로 요렇게 쓰면 좋거든요. 리네, 푸리나, 느비예트, 실로닌. 이렇게 쓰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요 실로닌이 픽업 기간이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쓰기 위해서 요 실로닌 들고 가는 거 되게 좋아요. 근데 실로닌이 이제 오늘이 5월 4일이니까 5월 5일, 5월 6일 저녁 되면 없어져요. 5월 6일 밤 7시 기준으로 배너 사라짐. 맞죠? 5월 5일 날 없어지나? 예요. 1일 18시간 남았네요. 그쵸? 그래서 이제 5월 6일 날이 없어지는데, 네네네. 요 실로닌을 뽑고 가시는 게 너무 좋을 거예요. 근데 자, 요 지금 이 실로닌 픽업을 들어가면 좋은 이유가 뭐가 있냐면, 우선은 지금 좀 게임하면서 약간 힘든 점이 점점 생겨날 것. 왜냐? 타이나리 생각보다 약함. 딜 안 나오죠? 왜냐면 타이나리라는 것도, 타이나리라는 캐릭터도 조합이 맞춰져야 좀 딜이 나오는 캐릭터인데 생각보다 약해서 딜이 안 나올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번에 실로닌 배너 들어가서 만약에 연비가 나온다. 그러면은 실로닌, 연비 요 두 명만으로도 게임 플레이가 편해져요. 쾌적해져요. 그래서 지금 약간 들어가고, 푸리나는 어차피 한참 있다 나올 거예요. 최근에 복각을 했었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한 또 6개월, 5개월 기다려야, 6개월, 5개월? 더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선은 연비 하나만 있어도 게임 플레이 되게 쾌적해지거든요. 메인 딜러 하나만 있어도. 그래서 이번 픽업을 들어가서 실로닌이랑 연비 뽑는 거 추천드리고요. 실로닌은 뽑아놓으면은 앞으로 계속 쓸 거예요. 금손님이. 푸리나 느비에트 뿐만이 아니라 다른 파트에서도 많이 쓰거든요. 실로닌 자체가요. 지금 일단 한 30뽑 정도, 40뽑 정도 하실 수 있거든요. 이 40뽑으로 운 좋게 나와야지. 전 연비 이쁜데. 제가요. 망쳐도 탓하기 없기. 왜냐면 지금 보면은 타이나리 최근에 있어서 깡 40뽑기예요. 자, 그럼 제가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파루잔 나오면 베스트예요. 아, 파루잔이래. <laughs> 제가 파루잔 지금 너무 좋아해서. 연비 나오면 진짜 좋아지거든요. 자, 대검 나왔죠? 이건 연비죠. 북도 좋아요. 자, 20분 만에 뽑아버렸습니다.
안녕, 난 메아리아의 실로닌이야. 단조를 의뢰할 거면 바로 얘기해줘. 다만 의뢰가 많이 밀려 있어서 지금.
자, 근데 제가 말했다시피 연비 지금 뽑는 거 괜찮거든요. 사실 연비, 실로닌도 실로닌인데 연비도 있어야 돼요. 더 돌려볼까요?
야, 선생님 간만에 겁나 맘에 드네.
아, 감사합니다. 연비가 나와야 돼요. 어우씨. 근데 여기서는 픽돌 나는 게 더 좋아. 픽돌 나는 게 더 좋아요. 솔직히 실로닌 1돌 해봤자 별로 의미 없어. 픽돌 나서 뭐 다른 게 나오는 게 나아. 그래서 다음에 나오는 거 확정으로 각청 같은 것도 나쁘지 않고.
이건 왕년에 아카데미아에서 수여한 우수학자상이고, 이건 수메르 수수께끼 협회.
와,
난 리월 칠성의 옥형 각청이라고 해. 변혁의 시대가 다가왔어. 이제 천년을 이어온 질서가 곧 바뀔 거야.
야, 씨. 미쳤다. 연비 없어도 되겠다. 연비 없이 갈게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실로닌이랑 각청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씨, 너무 잘 나왔는데?
아니, 계정 상담을 맡겼더니 계정을 살려버리네.
이거 뭐 친구들한테 가서 자랑을 해도 될 거예요. 야, 나 이번에 그 뭐지? 원신 30뽑 했는데 각청이랑 실로닌 나옴 하고 자랑해도 될 거예요. 친구들. 그러면은 이제 반에서 제일 예쁜 학생회장이면서 가슴 제일 크고 따은 머리에 안경 썼지만 안경 벗으면 초미녀로 되면서 트위터 뒷계정하면서 몰래 자기 약간 노출 사진 올리는 여자아이가 너 각청이랑 실로닌 함께 나왔다고 나랑 사귈래? 이러면서 말 걸 수도 있어요.
팔을 이었으니 이제 조금 쉴 수 있겠어.
<laughs> 아유, 치지직한다 다 남자야. 어쨌든 <laughs> 파티를 다시 짜자면, 야, 씨, 너무 너무 좋게 잘 됐다.
여기에 하나,
출발하려고?
수메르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실로닌도 어차피 넘어가야 돼요. 그냥 걸어서 넘어가도 돼요. 자, 우선 이렇게 쓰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탐사할 때 저기 위에 있네? 못 먹죠? 이 꾹 눌러서 조준한 다음에 올리면 이렇게 각청으로 날아서 먹을 수 있습니다.
바다를 보고 있으니
근데 그게 리월 임무까지 깨야 있더라고요. 자, 실로닌도 여기 넘어가면 되고 수메르가 열려 있어요. 수메르는 걸어 넘어가야 되지 않아? 자, 수메르는 걸어서 넘어가야 되고 여기 이제 폰타인이죠. 수메르는 안 열려 있잖아요. 그죠? 수메르는 없는데. 그리고 이제 실로닌 같은 경우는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지칠
가자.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확 다르죠? 스태미나 필요하긴 한데 엄청 줄여주긴 해요. 와, 진짜 이거 내가 다 살린 느낌인데? 그래도 진짜. 우선 얘네는 요렇게 파티를 원래 이렇게 안 쓰거든요. 근데 우선은 지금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이 무기는 얘가 요걸 쓸 거고요. 각청이 무기를 요렇게 쓸 거예요. 그럼요. 그러니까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얘로 이렇게 있어서 풀 발라놓고 각청 나와서 이거 쓰면 됩니다.
눈 깜빡이지 말라고. 아? 아?
그리고 북두는 그냥 들고 다니다가 필요할 때마다 쓰세요. 얘는 딱히 지금 그렇게 좋은 애는 아니거든요. 어차피 나중에 안 쓰게 될 캐릭이에요. 너무 많이 투자할 필요는 없고, 각청, 실로닌, 타이나리, 북두 이렇게 쓰는데, 자, 실로닌이 어떤 애냐면 이렇게 이를 썼을 때 평타 툭툭 치면 이게 쾅쾅 차가지고 주변에 내성각이 들어가는데 그런 거 뭔지 몰라도 되고, E 쓰고 나서 애들 평타 두 개 쳐서 저 쾅 터지고 나면은 요 게이지도 되게 잘 차는 캐릭이거든요. 요거 찰 때마다 궁 쓰면 돼요. 궁은 뭐냐? 힐이에요. 힐. 그래서 항상 그냥 편하게 타이나리 요거 풀 바르고 그 다음에 각청으로 가서 죽인다. 타이나리는 무기 이렇게 좋은 무기 쓸 필요 없고, 이제 뽑기 하다 보면은 삼성활 중에 탄궁이라고 나와요. 그거 쓰면 돼요. 탄궁으로 딜 4성 무기, 5성 무기 다 따라잡아요.